민수기 35장 1절에서 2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받은 기업에서 레위인에게 거주할 성읍들을 주게 하고 너희는 꼭 그 성읍들을 두르고 있는 초장을 레위인에게 주어서 성읍은 그들의 거처가 되게 하고 초장은 그들의 재산인 가축과 짐승들을 둘 곳이 되게 할 것이라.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들의 들은 성벽에서부터 밖으로 사방 1000규빗이라. 성을 중앙에 두고 성 밖 동쪽으로 2000규빗, 남쪽으로 2000규빗, 서쪽으로 2000규빗, 북쪽으로 2000규빗을 측량할지니 이는 그들의 성읍의 들이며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은 살인자들이 피하게 할 도피성으로 6성읍이요 그 외에 42성읍이라. 너희가 레위인에게 모두 48성읍을 주고 그 초장도 함께 주되 너희가 이스라엘 자손의 소유에서 레위인에게 너희가 성읍을 줄 때 많이 받은 자에게서는 많이 떼어서 주고 적게 받은 자에게서는 적게 떼어 줄 것이라. 각기 받은 기업을 따라서 그 성읍들을 레위인에게 줄지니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너희를 위하여 성읍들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이는 너희가 복수할 자에게서 도피하는 성을 삼아 살인자가 회중 앞에 서서 판결을 받기까지 죽지 않게 하기 위함이니라. 너희가 줄 성읍 중에 여섯을 도피성이 되게 하되 세 성읍은 요단 이쪽에 두고 세 성읍은 가나안 땅에 두어 도피성이 되게 하라. 이 여섯 성읍은 이스라엘 자손과 타국인과 이스라엘 중에 거류하는 자의 도피성이 되리니 부지 중에 살인한 모든 자가 그리로 도피할 수 있으리라. 만일 철 연장으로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자니 그 살인자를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이는 살인자니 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나무 연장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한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라. 피를 보복하는 자는 그 살인한 자를 자신이 죽일 것이니 그를 만나면 죽일 것이요. 만일 미워하는 까닭에 밀쳐 죽이거나 기회를 엿보아 무엇을 던져 죽이거나 아기를 가지고 손으로 쳐 죽이면 그 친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 이는 살인하였음이라. 피를 보복하는 자는 살인자를 만나면 죽일 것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레위인의 성읍과 도피성에 대한 말씀입니다. 레위인들은 땅을 따로 주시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레위인들은 12지파에 흩어져서 살아야 되기 때문입니다. 레위인들이 다른 지파처럼 한 곳에 모여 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길 수가 없게 됩니다. 레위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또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도록 두루 12지파에 흩어져 있어야 이스라엘 12지파 사람들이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영적인 사역들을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레위인들은 따로 한 지역에 모여 살도록 토지를 주는 것이 아니라 12지파 전역에 48개의 성읍을 두어서 흩어져서 살 수 있도록 했습니다. 레위인들은 하나님께 바쳐진 십일조 같은 것이고, 레위인들은 이스라엘과 하나님 사이에서 사역하는 중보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지요. 교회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교회가 한 곳에만 모여 있으면 안 되겠죠. 대한민국 전역에 흩어져서 교회가 존재해야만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것입니다. 레위인 그렇게 흩어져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지키며 하나님의 백성들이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영적인 사역을 감당해내야 되는 것이죠. 레위인들이 부패하고 타락하거나 게으르고 불성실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르게 거룩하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못하겠죠. 교회도 그렇죠. 교회가 부패하고 타락하거나 교회가 성실하고 신실하게 하나님이 주신 영적인 사역을 감당하지 못하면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우지 못할 것이고 올바른 예배를 드리지도 못할 것이고 바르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거룩한 삶을 살 수 없겠죠. 그래서 레위인들은 여기로 모여가 아니라 흩어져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의 현장 가운데 거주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말씀에 순종하면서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영적인 사역을 감당하는 것이죠. 그래서 레위인들은 흩어져야 돼요. 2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받은 기업에서 레위인에게 거주할 성읍을 주리니, 레위인은 성읍을 소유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거주만 하는 거예요. 너희는 그 성읍들을 두르고 있는 초장을 성읍 사변 주변에, 레위인들이 거주하는 성읍 주변에 목초지가 있어야 레위인들이 가지고 있는 짐승들, 가축들을 사육할 수 있겠죠. 성읍은 그들의 거처가 되게 하고 초장은 그들의 재산인 가축과 짐승들을 둘 곳이 되게 할지니라. 그 성읍의 들은 성벽에서부터 밖으로 사방 1000규빗. 1규빗이 여기 팔꿈치에서 손끝까지예요. 45cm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1규빗이니까 1000규빗이면 450m예요. 그 다음 들은 2000규빗씩 동서남북으로. 그러니까 성읍은 1000규빗, 들은 2000규빗. 2000규빗이면 900m겠죠. 그래서 이게 성을 중앙에 두고 그 성 주변에 2000규빗으로 레위인의 거주지가 되게 하는 거죠. 목초지가 되게 하고, 나중에 이제 랍비들은 이 2000규빗을 동서남북 안식일에 성 밖으로 나갈 수 있는 거리로 제한했어요. 안식일에는 일하지 마라. 이게 십계명이잖아요. 안식일에 어떤 일도 하지 말고 너 주인이야 뭐 피곤하고 힘들면 쉴 수 있겠지만 그 집에서 일하는 그런 어떤 남종이나 여종이나 동물들은 하나님의 이런 강력한 명령이 있어야 쉴 수 있겠죠. 아무리 농번기에 바쁜 시기라도 안식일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은 쉬게 해라. 주인인 너만 쉬지 말고 너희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 모든 가축들이 다 쉬게 해라. 이게 안식일법이잖아요. 랍비들이 생각한 거예요. 안식일에도 뭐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요. 뭔가 생활을 위해서 움직이기는 할 텐데, 그래서 요 내용으로 안식일에 성 밖으로 나가서 걸을 수 있는 거리의 한계를 둔 거예요. 원래 안식일에는 그런 법이 없어요. 근데 2000규빗 동서남북으로 벗어나면 안식일에 일한 것으로 간주해서 안식일에는 동서남북 성 밖에 2000규빗을 넘어가면 안식일을 범한 거다. 이런 말도 안 되는 규정을 랍비들이 만들어내는 한계를 여기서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6절입니다. 레위인에게 줄 성읍은 살인자들을 위하여 피하게 될 도피성 6성읍, 그 외에 42성읍 해서 전체 48, 48개의 성읍을 이렇게 12지파 전역에 흩어져라는 거예요. 예전에 군사정권 시절에 명동성당으로 대피하면 성당 안에서 이렇게 아무리 대통령이나 국가 권력이라 할지라도 함부로 하지 못했죠. 김수환 추기경 그런 역할들을 좀 했던 것 같아요. 이런 게 도피성이에요. 이제 이스라엘에는 요단강을 중심에 두고 동쪽에 3개, 서쪽 가나안 땅에 3개, 길르앗 땅에 3개, 가나안 땅에 3개, 6개의 도피성을 마련해서 실수로 사람을 죽인 살인자, 살인을 하기는 했는데 고의적으로 죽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이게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무조건 도피성에 가면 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도피성에 가면 정식적으로 재판을 받을 때까지 보복당하지 않고 자기의 무죄함을 항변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예요. 그렇게 도피성에 들어간 사람, 이제 성전에 번제단에 뿔을 잡아도 똑같아요. 뭐 가까운 데 가는 거예요. 사람을 죽였어요. 그러면 고엘이라고 그래서 고엘이라고 말하는 이 피해 보복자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세 가지를 하거든요. 가까운 친척이에요. 첫 번째는 대가 끊어지면, 뭐 아들을 낳지 못하고 죽으면 대가 끊어지겠죠? 그러면 고엘이 그 죽은 대를 잇지 못하고 죽은 형제나 친척을, 가장 가까운 친척이 대를 이어주는 거예요. 뭐 계대 결혼, 대를 이어주는 결혼이라고 해서, 그래서 룻기에 보면 보아스가 죽은 룻의 남편을 위해서 대를 이어주는 계대 결혼을 해주죠. 이런 게 고엘이에요. 가장 가까운 친족이 대를 이어주는 역할을 하고요. 두 번째는 가난으로 종이 된 친척의 재산을 이렇게 다시 되사주는 역할도 해요.
예를 들어서 우리 가까운 친족 형제나 우리 자녀나 누가 가난해져 가지고 집을 팔았어요. 아니면 밭을 팔았어요. 그러면 그것을 다시 언제든지 고엘이 값을 지불하면 원래 주인에게 돌려줘서 사람도 석방은 아니고 종에서 풀어주고, 그 다음에 어떤 집이나 토지나 과수원이나 포도원이나 이런 것들도 산 사람에게 고엘이 값을 지불하면 언제든지 되돌려주는 역할을 했어요. 이게 두 번째 하는 거고요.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 고엘의 역할이 피해 보복을 수행하는 거예요. 지금은 그렇게 할 필요가 없죠. 국가 권력이 잘 정비되어 있어서 경찰이 있으니까요. 교도소도 있고. 그러니까 국가에서 그 일들을 감당하지만 모세 시대, 여호수아 시대에는 그런 게 정비되어 있지 않아요. 억울하게 우리 가족이 살인을 당했어요. 그럼 그 살인자를 누가 처벌하느냐? 가장 가까운 친족 고엘이 처벌해. 그래서 죽여도 살인자를 죽인 것을 죄라고 여기지 않아요. 당연히 가까운 친족이 살인자를 죽임으로써 피해 보복을 하는 것이 마땅히 그 이스라엘 땅의 죄와 부정을 씻는 착한 행위가 되는 거예요. 범죄 행위가 아니라. 지금은 사적으로 이렇게 보복하고 처벌하면 안 되지만 그 시대에는. 그래서 고엘이 이렇게 크게 세 가지 하거든요. 대를 이어주거나, 그 다음에 가난해진 친족의 몸이나 사람이나 재산을 다시 사서 자기 가까운 친족의 삶을 회복시켜주거나, 피해 보복, 살인을 당했을 때 그것에 대한 보복을 하는 것이 고엘이에요. 근데 그 고엘이 피해 보복을 하기 전에 도피성으로 피하라는 거예요. 사람을 죽였으면. 그래서 이제 정식 재판을 열어요. 정식 재판을 열었는데 이제 고의성이 있었느냐 없었느냐를 가지고 판단을 하는 거죠. 그래서 11절에 있는 것처럼 부지중에 실수로 살인한 자예요. 고의성이 없어야 돼요. 고의가 없는 부지중에 실수로 살인한 자는 그 도피성으로 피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복수할 자, 이 복수할 자라고 말한 게 고엘이에요. 고엘이 가장 가까운 남자 친척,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되겠죠. 도피하는 성을 삼아 살인자가 회중 앞에서 판결을 받을 때까지, 그러니까 무조건 살아있는 거 아니에요. 도피성으로 가면 정식적으로 재판을 받아서 고의성이 있었다 하면 사형시키는 거예요. 아무리 도피성으로 들어갔어도. 그러나 고의성이 없었다 그러면 살려주는 거예요. 언제까지 도피성 밖으로 벗어나면 안 돼요. 언제까지 도피성 안에서 살려주냐면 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대제사장이. 그러니까 도피성에 있는 사람은 대제사장이 죽어야 가족에게로 돌아올 수 있어요. 실수로 죽였다 해도 사람을 죽인 것은 함부로 취급되면 안 되는 거예요.
살인한 거니까요. 아무리 내가 고의가 없이 실수였다고 해도 우연히 일어난 사람의 생명도 소중하기 때문에 자기 원하는 곳에서 살 수 없어요. 도피성 안에서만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살아야 돼요. 뭐 평생 거기서 대제사장보다 먼저 죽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대제사장이 뭐 얼마 있지 않아서 죽으면 바로 도피성에서 나와서, 불안하면 도피성에서 뭐 더 살기도 했겠지만 법적으로 말하면 도피성에서 대제사장이 살아있을 때까지. 그러니까 도피성은 형 집행이 정지되는 곳이에요. 정식 재판이 이루어질 때까지. 그러나 도피성에 고의로 살인한 사람들은 도피성의 혜택을 누릴 수 없었죠. 그게 이제 16절부터예요. 무기를 사용한 사람들, 철 연장이든지 돌이든지 나무 연장이든지 어쨌든 무기를 사용했다라는 것은 고의적으로 죽이려고 친 거잖아요. 실수로 쳤다고 말할 수는 없겠죠. 그러니까 의도성의 판별 기준이 무기를 사용했느냐 사용하지 않았느냐. 두 번째는 20절에서 21절까지는 그 살인 동기가 원한이 있었느냐 없었느냐예요. 그래서 20절에 만일 미워하는 까닭에 밀쳐 죽이면 그것 고의적인 살인이기 때문에 처형해야 돼요. 원한이 있어가지고 기회를 엿보아 무엇을 던져 죽이거나 몰래 숨어 있다가 기회를 엿보다가 뭘 던져서 죽인 건 이건 고의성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도피성 혜택을 볼 수 없었고요. 21절에 악의를 가지고 손으로 쳐서 죽여도 이건 고의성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가지인데요. 의도성의 판별 기준은 손에 무기를 들고 있었느냐 없었느냐. 두 번째는 살인 동기가 원한이라는 그런 악의와 미움이라는 그 원한이 있었느냐 없었느냐. 그래서 분노할 때는 때리면 안 돼요. 그러다가 죽으면 살인이니까 고의적인 살인이어서 처형을 당할 수밖에 없죠. 피를 보복하는 자, 그 고엘은 살인자를 만나면 죽일 것이니라. 사람의 생명은 소중히 여겨야 돼요. 밉다고 그래서 죽이면 안 돼요. 예수님께서는 마음속으로 미워하기만 해도 이미 살인했다고 말했죠. 왜냐하면 살인이라는 것이 미움이 켜켜이 쌓이면 죽이고 싶고 저 사람 없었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우리 속에 있는 미움을 기도로 성령의 은혜로, 제가 귀신 들린 사람들 몇 번 이렇게 경험해 보았는데요. 축사하는 사역 보면 대부분 마음속에 분노가 쌓였을 때 그게 해소가 안 돼요. 너무 억울하고 분하고, 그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과 성령의 은혜로 잘 이렇게 다스리지 못하면 사탄이 들어와서 귀신이 지배하더라고요. 거의 대부분 그랬어요. 마음속에 분노와 억울함과 이런 것들이 켜켜이 쌓이니까 그 속에서 미움이 켜켜이 쌓이다 보면 뭐 아벨이 죽을 짓을 한 건 아니잖아요. 형 가인의 예배를 하나님 받지 말라고 한 것도 아니고요. 그냥 동생 아벨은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아서 바른 예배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드렸을 뿐이에요. 근데 최초의 살인이 예배 때문에 일어났잖아요. 시기 질투 때문에. 아벨이 너무 미운 거예요. 아벨은 잘못한 게 하나도 없어요. 자기 동생이에요. 그런데 가인이 왜 아벨을 죽여요? 미우니까. 그 미움이 켜켜이 쌓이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내가 마음이 틀려먹었다고. 내 마음을 고쳤다. 내 동생 아무 잘못도 없는데 동생이 밉다고. 동생한테도 얘기해야죠. 미안한데 형 피해 다니라고. 내 너 죽이고 싶다고. 왜 그런지 모르겠다고. 나도 내 마음을. 하나님 앞에서 자기 마음을 다스렸어야죠. 근데 가인이 아벨을 죽이잖아요. 그래서 영원히 하나님의 나라에서 배제되고 심판을 받잖아요. 살인이라는 건 그런 거죠. 아무리 미워도 죽여서는 안 돼요. 사람을 죽일 그 생명을 취하는 시간은 하나님이 정하시는 거지. 사람이 고의로 밉다고 죽이면 안 되는 거죠. 그런 고의성을 가진 살인자는 반드시 처형시켜라. 사형시켜라. 그래야 이스라엘이 생명을 소중히 여긴다. 그런데 실수로 죽였는데 일부러 죽이려고 뭐 원한이 있는 것도 아니고 손에 무기를 든 것도 아닌데 사람을 죽일 수 있잖아요. 실수로. 도끼질을 산에서 하다가 이 도끼가 날아갔어요. 손에서 빠져가지고. 그거 맞아가지고 사람이 죽었어요. 나무 하려고 했어요. 근데 이게 손에서 빠져나갔어요. 그렇게 해서 사람이 실수로 죽었다거나 뭐 여러 가지의 경우 고의성이 없었을 때는 억울하게 처형당하면 안 된다. 그러나 사람을 죽인 죄는 죄이니 도피성 안에서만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살아야 한다. 생명 존중이죠. 억울한 생명이 희생당해서는 안 된다는 뜻. 그 도피성이에요. 교회가 생명을 소중히 여기고 억울한 피해자가 가슴에 한을 묻고 희생되는 사람이 없도록 이 땅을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는 그러한 나라와 그러한 사회가 될 수 있도록 힘써야겠죠. 도피성 제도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색하면 레위인들은 굶어 죽습니다. 영적인 사역을 감당하는 레위인들이 평안하게 그 사역에 집중할 수 있도록 이스라엘 12지파는 레위인들에게 성읍과 목초지를 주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십일조를 통해서 그들의 생계를 도와야 했습니다. 그들이 영적인 사역에 집중하도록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들 중에서 레위지파 사람들에게 나누지 않으면 레위인들은 굶주리게 될 것입니다. 거룩한 성소를 지키고 말씀으로 양육하고 그 사역들을 감당하는 레위인들이 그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야 했던 것처럼 교우들이, 목회자들이 그 사역에 집중하여 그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 아이들 또 우리들을 신앙으로 말씀으로 잘 가르치고 예배를 인도하고 영적인 사역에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교회들에게 힘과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도피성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억울한 생명이 희생되어서는 안 된다고 고엘에 의해서 희생되기 전에 먼저 도피성으로 피해서 정당한 재판을 받아 자기의 상황들을 변론할 수 있고 항변할 수 있는 기회를 부여했습니다. 이 땅에서 억울한 생명이 희생되지 않도록 정의와 공의가 바르게 시행되는 우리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